주시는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빌립보서 삼 장 십 절에서부터 십이 절까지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의, 고난에 참여함을 알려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찌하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쫓아가노라. 오늘은 구원받은 자의 목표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우리가 예배 드릴 때에 실제로 어떠한 일이 일어나는가를 알면 실제로 예배의 축복을 누리게 되지요. 이 복음이란 것은 종교가 해결하지 못하는 아주 중요한 부분을 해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전도라는 것은 시대가 해결 못하는 그 미래를 해결하는 거예요. 예. 그리고 기도라는 것은 우리가 세상을 넘어가는, 넘어서는 그런 단계를 말합니다. 우리가 그래서 이것을 알고 있으면 하나님께서 중요한 일을 하시, 말할 때, 말씀을, 그러니까 우리가 중요한 일을 말씀 받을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주의 천사를 보내셔서 하시고 있죠. 그 우리 출애굽기 십사 장을 보면은 뭐라고 돼 있어요? 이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을 할 때 그 주의 천사가 그 이 정말 그 구름 기둥으로 인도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 애굽 군대가 쫓아오니까 그 천사가 뒤로 가면서 그 구름 기둥도 뒤로 갔어요. 그래서 쫓아오질 못했죠. 그래서 히브리서 일 장 십사 절에 보면 천사들은 모두 섬기는 영이다. 그래서 앞으로 구원받을 얻을 사람들을 섬기라고 보내셨다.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시편에도 보면 백팔 편에 보면 그의 명령을 수행하며 하나님의 명령을 수행한다는 거죠. 그의 능력에 순종하는 너희 능력 있는 천사들아 그랬죠. 여호와를 찬양하라. 여호와를 섬기며 그의 뜻을 행하는 너희 모든 하늘의 군대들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군대도 여호와를 찬양하라는 거죠. 그리고 그가 다스리는 너희 모든 피조물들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그래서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잖아요. 그리고 내 혼도 여호와를 찬양하라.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알고 혼자 기도할 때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얻게 됩니다. 그리고 예배할 때는요, 하나님의 중요한 계획이 예, 진짜 이루어지는 그런 시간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도행전 이 장에 보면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세요? 말세에 내가 성령을 너희들에게 부어주겠다. 모든 사람에게 부어주겠다. 너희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 청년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 노인들은 꿈을 꿀 것이다.
그 사도행전 십이 장에 보면요, 베드로가 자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누구를 보내요? 주의 천사를 보내요. 그래서 감옥 문을 여시고 인도해 내시잖아요. 참 우리가 그 아볼로가 그래서 고린도에 있는 동안 바울이 윗지방을 이렇게 돌아다니다가 예, 와서 몇몇 신자들을 만나서 물어봐요. 여러분 믿을 때 성령 받았냐? 그랬더니 어, 우리는 성령이 있는 것도 듣지 못했습니다. 그래요. 그러면 여러분은 무슨 세례 받았습니까? 그러니까 어, 요한의 세례입니다. 그러니까 요한의 세례, 물 세례를 말하는 거죠. 요한이 그 회개의 세례를 주면서 자기들, 자기 사람, 자기 뒤에 오시는 일은 예, 바로 우리가 기다리던 메시아인데 그분을 믿으라고 그랬죠. 근데 그분이 바로 누구냐? 예수님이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 그 사람들이 그러니까 그 소리를 듣고 주 예수님을 믿게 된 거죠. 근데 바울이 그들에게 손을 얹으니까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셨어요. 그래서 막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고, 예, 그렇게 믿게 됐죠. 그리고 그 믿던 사람들이 이제 그 이 신자들이 가는 곳곳마다 기쁜 소식을 전하게 된 거죠. 빌립도 마찬가지예요. 사마리아의 한 도시로 가서 예, 그리스도를 전하니까 많은 사람들이 그가 행하는 기적도 보고 하나님이 그의 말에 귀를 기울이게 만드셔갖고 예, 더러운 귀신 들린 많은 사람들이 그 막 소리를 지르고 귀신이 떠나가고 그러니까 많은 중풍병자 안진병도 다 나았죠. 그냥 그 도시에 큰 기쁨이 있었다고 그랬죠. 근데 그런 일들이 요새도 계속 일어나고 있어요. 성경에만 있는 게 아니에요. 요새도 계속 일어나고 있어요. 지금 그 이인기 선교사님이 지금 그, 예, 남미에 가서 선교하고 계신데 엄청난 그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을 한 거예요. 음. 우리나라가 천구백사십오 년에 팔월 십오일 날 그 일본으로부터 해방받았죠. 일본이 강제로 한국을 침략해가지고 한국을 갖다가 병합해갖고 다스린 지가 삼십육 년인 거예요. 근데 안이숙 여사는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구일 날 사형당하기로 돼 있어요. 근데 팔월 십오일 날 해방된 거죠. 그러니까 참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예, 어떻게 알겠어요? 근데 하나님이 뭐라고 그랬어요? 예, 깨닫게 하시고 예, 정말 예, 알게 하신다고 그랬죠. 예, 하나님께서요, 예, 창세기 십팔 장 십칠 절에 보면 내가 하려고 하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알리지 않겠냐? 예, 소돔과 고모라를 망하게 하는데 예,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알려주시는 거예요. 예. 그거와 마찬가지로 진짜로 이 안이숙 여사가 예, 진짜로 그 일본의 그 의사당에 가서 일본은 망할 것이다. 어, 그래가지고 막 유황불에 망할 것이다 그랬더니 예, 이제 사형 선고를 받았죠. 그런데 진짜로 막 유황불 같은 그냥 막 폭탄으로 그냥 막 망하고 나중에 원자 폭탄도 두 개씩이나 맞고 그래서 항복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진짜로 그 일제시대 때 많은 선교사들이 한국에 들어왔어요. 근데 그 중에 그 저기 만주에서 의료 선교사로 있던 바이람 박사라는 분이 있었는데 그분도 막 한 구 개월, 십 개월 동안 그 일본 감옥에 갇혀서 어마어마하게 고통을 많이 받았어요. 근데 그분이 이제 그 미국으로 다시 쫓겨가면서 많은 선교사들 다 추방했으니까요, 그때 당시에. 근데 그분이 가서 죽으면 죽으리라는 작은 책자를 냈어요. 근데 그 책자를 만들어서 냈더니 조지아에 살고 있는 큰 부자 장로가 그것을 보고는 수백만 권을 갖다가 자기 돈으로 자비로 출판을 해서 미국, 영국, 멕시코, 카나다에 보낸 거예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읽었는데 거기에는 누구 얘기가 있냐 그러면 안이숙 여사 얘기가 있었던 거예요. 죽으면 죽으리라 그러고 이 국회의사당, 일본 국회의사당에 가서 이 진짜로 일본은 망한다는 그 삐라를 뿌린, 그래서 감옥소에서 가장 가장 고생을 하고 사형 선고를 받은 이 안이숙 여사를 갖다가 예, 이제 그 안에다가 그 책에다 쓴 거죠. 그래가지고는 예, 이제 어떤 분이 찾아온 거예요. 한국이 해방되면서 미국으로 그래서 이제 데리고 가려고. 그래가지고는 그 미국을 가게 됐는데 이제 뭐 또 하나님께서 막 하셔갖고 못 가게 된 걸 갖다가 막 가게 하셔가지고 어, 그러니까 열네 시간 있다가 떠나는 그 비행기를 타고 어, 미국을 가게 된 거죠. 근데 엄마가 살아계시니까 그 엄마의 믿음을 참 이 안이숙 그 여사가 진짜로 많이 받았거든요. 근데 그 안이숙 여사가 아, 석 달 있다 오겠다고 그러니까 그 윤원삼 장로라고 이제 아주 돈이 많은 장로인데 그, 이, 그 이제 친일파였다가 그 진짜로 은혜를 받고 이제 돌아온 장로인데 그 장로 부인이 예언을 한 거예요. 아니다. 석 달 안에 못 돌아오고 이십 년 후에 돌아온다. 근데 이십 년 후에 돌아올 땐 혼자가 아니고 어, 한 쌍, 아름다운 한 쌍으로 돼서 온다. 근데 그대로 된 거예요. 석 달 만에 못 오고 이십 년 후에나 이제 돌아오게 됐죠. 그리고 그 남편 그 하고 남편이 이제 그 목사님이 됐는데, 예, 공대생인데 그것도 진짜 하나님께서 예, 어머니의 기도와 이 저기 안이숙 여사의 기도를 다 들어주신 거죠. 공대생하고 결혼하겠다고 그랬는데, 예, 어머니는 목사하고 이제 결혼하라고 그랬는데 그, 그 두 기도. 그러니까 공대생이었다가 목사가 된 거죠. 그러니까는 두, 두 걸 다 들어주신 거죠, 하나님께서는. 근데 지금 배웅하는 사람들은 그때 이십 년 후에는 없을 것이다. 그런데 그, 그런 식으로 한 분도 안 계시고 다 천국 가신 거예요. 그 안이숙 그 어머니는 아이 너 갔으니까 공부 좋아하니까 공부 많이 하고 이제 우리는 저 천국에서 만나자. 얼마나 확실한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렇게 다, 예, 알게 하시는 거죠, 하나님께서. 여러분 진짜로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의, 우리에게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놓고 기도하면은 하나님께서 다 알게 하시는 거죠. 마찬가지예요. 이 렘넌트 일곱 명이나 십일에서 십일 장의 인물들도 그 초대교회 성도들도 흔들리지 않은 이유가 미래를 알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 이 윤원상 장로님 그 부인도 이십 년 후에라 돌아올 거라고 하나님께서 다 보여주신 거예요. 그리고 한국에 해방하는 것도 해방되는 것도 다 보여주신 거죠, 미리. 우리가 지금 본문을 읽었는데 그 십 절, 십일 절, 십이 절 한번 보세요. 그리스도와 시간이 갈수록 재앙, 재, 재앙, 사단, 지옥의 권세가 강해지는 거예요. 이 답이 바로 그리스도예요. 이것을 보는 눈이 가장 정확한 눈인 거예요. 지금 사도 바울은 뭐라 그래요? 부활의 권능에 참여하려 하여 성령의 인도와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에 초점을 맞춰야 된다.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한다. 고난과 문제가 미래를 보는 가장 정확한 답이다. 우리가 고난도 당하죠. 예수 믿다 보면. 예수께 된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쫓아간다. 사도행전 구 장 십오 절에 보면 너를 이방과 여러 왕 앞에 세우려고 택한 나의 그릇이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그리스도께서 보좌에 앉으신 그 축복을, 예, 붙잡으려고 간다 그거예요. 우리가 어떻게 이 축복을 누릴 수 있겠느냐. 완전 복음이면 되는 거예요. 완전 복음. 더 이상 필요 없어요. 완전 믿음. 그러니까 우리가 진짜 그 죽으면 죽으리라와 죽으면 살리라를 제가 지금, 예, 한 사십 년 만에 지금 다시 읽는데 정말 너무 은혜가 되는 거예요. 예. 우리가 중요한 일이 있을 때마다 진짜로 믿음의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오직 전도, 모든 사람이 이 축복을 받는 것이, 예, 목표인 거예요. 그리고 이십사 시 응답받는 축복을 말하는데 완전 기도로 달려가시기 바랍니다. 정말 십이 절에 보면 나는 달려간다 그랬죠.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간다. 오직 한 가지 속에 다 있어요. 응답을 받아버리면 저절로 리더가 되고 그리스도 안에 모든 것이 다 들어있다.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간다는 거죠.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 그리고 이 시대의 전도자예요. 그러니까 걱정할 거 없어요. 기다리라. 오직 성령을 충만받으면 권능받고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될 것이라는 거죠. 지금 그 위대한 전도자들이 세상에는 굉장히 많았잖아요. 근데 그 중에 한 사람이 여러분이 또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정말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나 또 교회사를 통해서나 많은 간증을 통해서 이 시대를 정말 거쳐간 많은 전도자들이 있습니다. 우리도 정말 이러한 전도자 중에 하나가 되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